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수혜를 입은 미국 장례업계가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. 사망자 증가로 인해 수익성이 확대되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리무진 서비스가 줄어들고 온라인 생중계를 지원하는 등 다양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. 미국에서 코로나 십구 사망자는 백팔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지난 삼월 백만 명을 돌파하여 약 육 개월 사이 증가세는 다소 꺾인 상황입니다. 하지만 여전히 하루에도 코로나 십구 사망자가 다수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처럼 사망자 증가로 장례업계가 수익성이 증가했습니다. 시장조사업체 마켓데이터에 따르면 작년 장례업계 매출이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증가한 이백십칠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추정했습니다. 북미 지역의 장례 서비스 회사인 서비스 코퍼레이션 인터내셔널은 지난해 사십일억 달러의 매출을 올려 코로나 십구 발생 이전인 이천십구 년에 비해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장례업계가 막대한 수익을 올린 데 이어 애프터 코로나를 위한 장례 서비스 전환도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많은 회사들이 온라인 장례식을 지원하거나 감염 방지를 위해 실내 장례식 서비스를 추가했습니다. 코비드 나인틴으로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대면 장례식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. 실내에서 간단하게 추모 행사를 진행하는 것을 선호하면서 업체들은 관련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. 매장보다 화장을 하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화장 대기 시간이 짧게는 며칠에서 길게는 육 주까지 걸렸습니다. 장례업체들은 화장 설비 시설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